어, 오늘 아무쪼록 어, 여기에서 봄 기운 흠뻑히 받으시고 또 충족된 에너지를 받으셔서 어, 저희 시니어 플라자에 돌아갈 때는 항상 밝은 모습으로 뵐 수 있는 어, 긍정의 에너지를 제가 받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어, 저희 시니어 플라자에서 이렇게 활동해 주시는 봉사가 어, 저희 기관에도 도움이 되지만 어, 봉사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이 에, 기쁨을 갖고 보람찬 마음을 갖고 우리 시니어 플라자에서 보낼 수 있었으면 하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어, 아무쪼록 오늘 지내는 시간이 어, 행복하고 벅차고 기쁘고 그런 음, 마음의 그, 어, 평화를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 그 시니어 플라자에 가서 제가 좀 부족해도 좀 넓은 마음으로 봐주시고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만난 걸 감사드리고요. 또 인사가 좀 늦었긴 하지만 한 분 한 분 저희가 나중에 이렇게 그 시니어 플라자에 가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조금 부족한 모습 보여도 어, 너그럽게 더 기쁘게 더 보람차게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어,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어, 끝까지 돌아가실 때까지 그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laughs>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보낼 수 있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업총괄과장 이숙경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 일단 시니어 플라자에 없어서는 안 될 멤버분들을 오늘 모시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그리고 바쁘신 시간에 이렇게 함께 자리를 내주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 진행에 앞서서 직원들에 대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하고 기획한 직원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해드릴 텐데요. 네, 많은 박수를 주시면 직원들이 오늘 힘내서 열심히 어르신들을 돌봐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낙구 팀장님입니다. 네, 이인선 복지사입니다. 전지현 복지사입니다. 네, 막내 네, 김효선 선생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오, 이 자리에 이제 오신 분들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이세관 팀장님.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명우 고문님. 네, 일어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조종재 감사님.
반갑고요. 아니 반갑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서영희 총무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기타 뭐 해피 도서관, 도서관 봉사자, 그리고 배식 봉사단, 그리고 안내 봉사단, 아이티 봉사단, 단소 봉사단, 통기타 봉사 동아리, 그리고 종이접기 동아리, 또 에이치씨엠 분들에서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고요.
그런데 어제 비가 와서 사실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또 비가 그치면서 미세먼지까지 날려주셔서 오늘이 축복된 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더군다나 또 시간도 없으신데 평생교육팀들, 아이티 단장님, 또, 어, 단소동아리 회장님, 또 총무님 참, 그리고 아이티 저기, 어, 통기타 회장님, 또 종이접기 회장님, 또 에이치씨엠 이렇게 다들 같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어, 하루 모든 것 다 내려놓으시고 마음껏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쨌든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관장님과 또 직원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다 같이 오늘 즐겁게 하루를 놀다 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나시죠? 네, 안 나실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질문을 제가 두 가지 던졌는데요. 작년에 어떤 질문을 했냐면 강남 시니어 플라자에 바라는 거, 기대하는 거, 그리고 그 시니어 플라자의 제 인생에 나는 어떤 의미인가 라는 걸 두 가지 제가 던졌을 거예요. 혹시 기억나세요? 네, 기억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자, 오늘은 두 가지 똑같은 <clears throat> 주제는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노력봉사부터 평생교육 프로그램에 같이 해서 동아리 하신 분들, 재능기부하면서 다 계시잖아요. 그렇죠?
시니어, 시니어를 나오는 시간만 되면은 가슴이 뛰어요. 그 가슴이 뛰는 게 뭐예요? 활력을 주는.
갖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항상 가슴이 뛴다. 가슴이, 가슴이 뛰는 건 좋죠.
네.
그래서 여기만 오면은 또 모든 사람들이 다 긍정적인 마인드가 생각이 든대요. 그리고 다 퍼주고 싶고 이런 생각이 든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활력이 플러스 십, 나이는 마이너스 이십, 머리는 얼마? 머리는 마이너스 십 정도 돼요. 머리도. 어, 그러니까 뭐, 무슨 뜻이냐면은 스트레스 안 받고, 스트레스 안 받고 여기 오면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장소가 되니까 너무 좋다 이 뜻이죠. 그 다음에 봉사정신이 충천된다. 여기 오면은 이러한 봉사하고 싶어해 그런 뜻으로 이제, 이제 나에 대한 변화는 설명을 했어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열심히 해서만 우리만 즐기지 말고 밖에도 나가자. 밖에. 그러니까 강남도 좋고, 아니면은 강, 어디 저쪽 동작구도 좋고, 가서 좀 열심히 거래 활동을 적극적으로 좀 하자. 나만 좋으면 좋아요? 다른 사람도 좋아야 되겠죠. 그렇게 좀 하자. 그러면서 쭉 지금 여러분들이 봉사하는데 너무 잘해왔다 이게. 이대로 쭉 가자. 쭉, 쭉, 쭉 가자. 그리고 백 세 시대, 백 세 시대가 아니다 이제. 우리는 백삼십 세 세대. 가지고 에너지를 만들자. 백 세 갖고 안 된다 이제. 그걸 누가 만드냐? 단소 동아리하고 우리 아이티티비에서 열심히 활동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치매에 안 걸리는 제로 시대를 만들겠다.